네, 다음으로는 2번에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대응 관계를 한번 찾아보았는데, 선생님은 요구르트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요구르트가 한 줄에 5개 있고 요걸 우리는 한 줄로 이야기를 할게요. 지금 요구르트가 두 줄이 되면 줄수는 두 줄, 개수는 10개, 세 줄일 때는 15개로 늘고 있죠. 따라서 요구르트 수와 트의 수는 줄수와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돼요. 그죠? 요구르트 줄수. 자, 그런데 줄에 따라서 요구르트 수가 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줄수에 같아지면 요구르트가 5개가 되려면 줄수는 하나뿐이니까 여기에 곱하기 5를 하면 되겠죠. 즉, 줄수에 5를 곱할 때 요구르트의 수가 나오게 되죠. 만약에 이걸 바꾸고 싶다. 줄수와 요구르트의 수를 바꾸고 싶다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곱셈의 역연산인 나눗셈을 이용하여 줄수는 요구르트의 수에서 나누기 5를 하면 됩니다. 자, 여기 문제에는 책에서는 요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했던 것도 있어요. 오빠 나이와 나의 나이. 뭐 오빠 나이는 당연히 나의 나이보다 뭐 2살이 많으면 내 나이 더하기 2 또는 뭐 더하기 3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자전거 수와 바퀴 수는 항상 2개씩 커지잖아요. 요때는 곱셈 관계로 곱하기 2로도 말할 수 있습니다. 요것은 여러분들이 좀 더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는 56쪽 옆에다가 선생님처럼 또 정리하는 것도 참 도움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열심히 공부합시다.